안녕하세요. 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년 이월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달은 을사년, 즉 나무와 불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쥐띠에게 이 조합은 변화와 도전을 의미하며 새로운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월은 신중한 계획과 결단력이 필요한 시기로 직장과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쥐띠 종합운세. 이월은 쥐띠에게 새로운 도전과 성장이 기대되는 달입니다. 천덕귀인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도움을 받을 기회가 많아지며 직장과 사업에서 좋은 흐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겁재의 기운도 작용하여 금전적인 실수를 방지해야 하며 투자나 지출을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감정적인 판단보다 실용적인 접근이 필요하며 장기적인 성과를 고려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달의 핵심 키워드 기회, 신중한 판단, 재정관리, 인간관계 확장. 이월 주요 날짜별 운세. 좋은 기운이 강한 날 길일. 길일에는 운이 상승하는 흐름이 강해지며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시도를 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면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데 유리한 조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월 삼일 입춘 새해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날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구체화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날에는 환경 정리를 하거나 새로운 다짐을 적어보며 목표 달성을 위한 실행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월 구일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투자 계획을 검토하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적인 안정을 위해 기존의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장기적인 수익 모델을 고려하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이월 십칠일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는 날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들거나 네트워크를 확장하세요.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에서 새로운 협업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오래된 친구와 다시 연락을 취하는 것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입니다. 기획 및 창작 활동을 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예술, 디자인, 마케팅 등의 분야에서 창조적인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영감을 얻기 위해 새로운 경험을 해보는 것도 추천됩니다. 조심해야 할 날 흉일. 흉일에는 신중한 태도가 요구되며 감정적인 판단이나 급한 결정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수를 줄이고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이 기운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월 칠일 감정 기복이 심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특히 대인관계에서 사소한 오해가 커질 수 있으므로 말을 신중하게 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월 십사일 애정운이 불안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인과의 갈등을 주의하고 대화에 집중하세요. 작은 실수로 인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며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한 이벤트나 선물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월 이십팔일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 계획을 철저히 세우세요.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고 장기적인 재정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계약서 검토나 투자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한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쥐띠의 재물운 and 직업운, 직장인 업무 능력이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며 승진이나 보너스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공무원 and 교육계 종사자, 신중한 태도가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직장 내 규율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유리합니다. 아이티 프리랜서 and 창작자, 창의성이 빛을 발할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협업을 고려해보세요. 서비스업 영업직, 고객과의 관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십칠일과 이십오일이 매출 상승과 고객 확보에 유리한 날입니다. 전업주부 가정경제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비 절약과 재정 계획을 신경 쓰세요. 무직자 취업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구일과 십칠일이 면접이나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에 좋은 날입니다. 재물운 상승 팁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검은색 또는 남색 지갑을 사용하고 서쪽 방향에 작은 금속 장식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싱글 쥐띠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은 달입니다. 구일과 십칠일이 중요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연애 중인 쥐띠 신뢰와 배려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기혼 쥐띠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통이 중요한 달입니다. 십사일에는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연령별 쥐띠 운세. 연령대별로 겪는 기회와 도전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해당 나이에 맞는 조언을 참고하여 효과적으로 운을 활용하세요. 천구백육십 년생 육십오 세 재정관리와 건강 유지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노후 자금 관리를 철저히 하고 건강검진을 자주 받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관절 건강과 혈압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오십삼 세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직장에서 중책을 맡거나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가 올 가능성이 크며 기존 인간관계를 더욱 견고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사십일 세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지는 시기이므로 동료들과의 협력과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이십구 세 커리어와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기대됩니다. 도전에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 이직, 창업, 해외 취업 등을 고려하기 좋은 시기이며 연애운도 상승하므로 새로운 만남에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팔 년생 십칠 세 학업과 자기 개발에 집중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다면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며 취미나 특기 개발을 통해 자신감을 키울 수도 있습니다. 건강운 and 생활관리. 주의해야 할 건강 문제 피로 누적, 소화기 건강, 면역력 관리, 좋은 건강 습관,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상승 팁. 따뜻한 차를 마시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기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개운법 and 실천법. 행운의 방향 서쪽 책상을 서쪽 방향으로 배치하면 운이 상승합니다. 행운의 색상 검은색, 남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긍정적인 기운이 상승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쥐 모양 액세서리나 장식품을 가까이 두세요. 금전운 상승법. 금속 소재의 아이템을 사용하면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은 쥐띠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와 성장이 가득한 달이 될 것입니다. 신중한 판단과 전략적인 사고가 필요한 시기이니 지혜롭게 대처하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득 채우며 행운을 끌어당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